오늘 본 말씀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은 유다 왕국 마지막 때에 예언 활동을 한 선지자입니다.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공했을 때, 그리고 유다 왕 여호야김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에스겔도 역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바벨론에서 살면서, 바벨론에서 지내면서 유다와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 활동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에스겔은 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묘사하는 방식으로 예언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성전에서 나오는 물에 관한 환상도 에스겔이 받았던 그 환상 중에 일부입니다. 그런데 에스겔이 성전에 관한 환상을 받았을 당시만 하더라도 이미 예루살렘 성전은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가 되어버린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그 당시에 남유다는 바벨론의 손에 의해서 멸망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거룩한 제사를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그 성전이 파괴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친히 언약을 맺으셔서 자기 백성을 삼으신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방 나라의 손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당시 이러한 상황을 바라보고 경험하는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은 큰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그들 스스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셨구나라고 생각하면서 깊은 탄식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시고 자기 백성을 심판하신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방신들과 우상을 섬기는 죄악을 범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악은 걷잡을 수 없이 깊어져만 갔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심판의 회초리를 드셨습니다. 그 심판은 실로 맹렬했고 크고 두려운 심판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에는 주님의 깊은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은 심판을 당했을 때에는 다시 하나님과 맺었던 옛날 그 언약을 기억하면서 주님께 돌아와라. 이것이 심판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돌이켜서 회개하면 용서해 주겠다. 너희가 나의 품으로 돌아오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겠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이방 민족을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가 경험한 그 심판은 참으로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들 눈앞에서 성전이 무너져 내렸고 그들의 삶의 터전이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그 어떤 소망도 회복될 가능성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바벨론 사람들에게 사로잡혀서 포로로 끌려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 중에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성전에서 나오는 물에 관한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에스겔의 환상 중에 나오는 성전은 단순히 그 옛날 솔로몬 시절에 건축했던 화려했던 성전 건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환상 중에 보여주신 그 성전은 바로 새로운 언약 가운데 세워진 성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언약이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마음에 직접 할례를 행하셔서 하나님의 손으로 자기 백성의 마음을 친히 변화시키시는 언약이 바로 새 언약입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로 33절 말씀을 보면 새 언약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조금 긴 말씀이었는데요. 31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전에 아브라함과 모세를 통해서 맺었던 옛날 언약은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깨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이스라엘과 유다와 새로운 언약을 맺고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은 이전에 주어졌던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던 돌판에 새겨진 언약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새로운 언약은 하나님께서 직접 자기 백성의 마음판에 말씀을 새기셔서 하나님의 손으로 직접 그 언약을 새기셔서 완전한 변화가 일어나게 하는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새 언약으로 인하여 변화된 모습에 관하여 에스겔서 36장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새 영과 새 마음을 말하고 있죠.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말씀합니다. 자기 백성들의 마음판에 새 언약을 새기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을 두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새 언약의 삶은 결국에는 마음에 새겨진 말씀, 그리고 마음에 새겨진, 마음에 거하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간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힘과 노력으로 내 의지대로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 마음은 돌 같은 마음이요 굳어버린 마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굳어버린 마음을 직접 기경하셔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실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과 맺은 새 언약, 새로운 언약을 지키면서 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새 언약의 삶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가능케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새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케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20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녁 먹은 후에, 최후의 만찬 때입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흘리신 피를 통해서 우리는 새 언약의 삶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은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는 언약 백성, 새 언약의 백성이 됩니다. 본문에 나오는 성전은 바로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은 그 백성들, 하나님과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맺은 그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서 세워진 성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성전 동편으로 계속해서 흐르고 있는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물은 발목부터 시작해서 성전에서 점점 멀어질수록 더욱 높이 차올라갑니다. 그리하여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만한 높이까지 충만해졌습니다.
놀라운 것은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닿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나무가 번성합니다. 죽은 바다가 살아납니다. 바닷속에 물고기가 많아지고 강 속에 생물들도 넘쳐납니다. 흐르는 강 주변에는 각종 열매가 끊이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바로 생명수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그 물이 새 언약으로 말미암는 성전에서 흘러나왔음을 기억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전 안에는 생수의 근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전이 오늘날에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2장 19절로 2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요한은 성전을 가리켜서 예수님의 육체를 가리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에스겔서에서 지칭하는 성전의 참된 의미는 결국 성전 그 자체 되시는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육체에서 흘러나온 보혈로 말미암아서 모든 죄를 사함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에게서 나온 생명수로 인하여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주님께서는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생명수를 받아 누리는 자는 그 사람도 마찬가지로 생명수를 흐르게 하는 생수의 근원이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로 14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합니다. 또 요한복음 7장 37절로 38절 말씀을 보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사람은 그 사람도 마찬가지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생수의 근원이 된다 말씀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영을 우리 속에 두신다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성전 삼으셔서 여러분의 심령 속에 친히 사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된 존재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성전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에스겔서 47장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47장에 나오는 성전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바로 새 언약을 이루기 위하여 참된 성전으로 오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더불어 이 말씀은 참된 성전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그리스도인, 바로 저와 여러분이 에스겔서 47장에 나오는 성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에스겔서 47장에 나오는 성전과 같이 생명수를 온 세상에 흘려보내는 존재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왜 가능합니까? 바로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곳에서 우리 안에 있는 생명수를 흘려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속에 생명수가 흐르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는 요소들, 장애물들이 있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과감하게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의심과 불신앙을 내려놓으십시오. 고집과 편견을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생명수를 흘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흘려보내시는 생명수를 통하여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살아납니다. 여러분의 직장이 살아납니다. 여러분의 이웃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흘려보내는 생명수로 말미암아 우리의 교회가 살아나고 더 나아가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비롯한 온 세계와 열방이 소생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성전된 존재요, 생수의 근원된 존재임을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생명수를 흘려보내는 사명을 능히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수지광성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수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서 47장에 나오는 성전의 모습과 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 생명수가 흘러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흘려보내는 생명수를 통하여서 이 땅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자녀가 살아나고 이웃이 살아나고 이 나라와 온 세계와 열방이 살아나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귀하게 쓰임받는 모든 수지광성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